안녕하십니까. 저는 강원도 정선에서 고랭지 채소를 재배하고 있는 고랭지 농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재배하고 있는 고랭지 채소, 지금 배추, 어, 저 배추에 비료 이제 줄 시기가 돼서 어, 비료 주러 왔습니다. 어, 배추가 한창 자라기 시작하는 삼십 일 이후에 이제 두 벌, 그러니까 이제 비료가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웃비료라고 하는데요. 질소와 인산, 칼리가 골고루 함유된, 어, 비료를 갖다가, 어, 주어야 합니다. 그래서 비료를 주러 왔는데요. 고랭지 밭이 너무 선명하고 예쁩니다. 저는 뭐 이렇게 밭이 큰 건 없고 다 이렇게, 예, 뭐 천 평, 천오백 평 정도 되는 이런 밭에 와 있습니다. 음, 지금 요 배추들은 이제 삼십이 일 정도 돼가는 배추들인데요. 지금 막 겉잎이, 속잎이 계속 지금 이렇게 나오는 상태입니다. 넓은 상태에서. 이러다가 이렇게 싹 앉게 되는데요. 올해 작황은 뭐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배추값이 작년에 굉장히 좋아서 뭐 한 세 포기에 한 삼만 원 하다 보니까 올해는 뭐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전부 다 그냥 봄배추를 많이 재배해 갖고, 어, 배추값이 좀 많이 지금, 음, 그렇게 비싸지는 않은데 지금 그래도, 어, 평년에 대비해서는 약간 비싼 편입니다. 지금 한 세 포기에 가락동에서 한 만 천 원 하니까 지금 소비자들한테는 포기당 한 삼천 원, 아니 저기 한 오천 원 정도에 뭐 거래될 것 같고, 작은 거 같은 경우에는 뭐 좀 쌀 것 같지만 그래도 배추가, 어, 평년에 비해서는 좀 그래도 값이 있는 편입니다. 이 배추는 이 고랭지 지역의 해발 한 칠백 미터 이상 되는 곳에서 이렇게 키울 수 있는 겁니다. 아무나 뭐, 어, 지대가 낮은 곳에서 이런 게 했다 그러면 전부 다 그냥 녹아 없어집니다, 배추가. 근데 이런 데는 이제 선선하고 기온 자체가 한 삼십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 이렇게 되는 온도에서 잘 견디면서 이렇게 잘 자생하고 있는 겁니다. 색깔이 뭐 붉은색 계열도 없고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어, 배추가 전반적으로 구가 고르고 또 이 고랭지 농부의 어떤 손길을 닿아서 그런지 하나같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자라나고 있습니다. 자, 저쪽에 보면 바로 저게 여기, 어, 민둥산입니다. 민둥산. 여기서 보면 굉장히 가까워 보이네요. 그죠? 저 위에 저기를 보면은 저기 개간한 땅이 약간 보이는데, 어, 예, 개간한 땅이 보이는데 저걸 이제 개간지라 그러고, 그 위에 있는 산이 바로 이렇게 민둥산입니다. 민둥산. 근데 여기 산 꼭대기에 이렇게 뭐 산을 개간한 것도 아니고 그냥 산 옛날부터 지어오던 전번지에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. 저기는 제 차가 지금 있고요. 이제부터 이제 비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